Not allowed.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강아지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laughs> 그 토리 이름이 도토리예요. 도토리인데 제가 한국에서 입양을 해서 왔습니다. 한국에서 입양을 오늘은 한국에서 왜 입양을 했는지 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어떻게 한국에서 입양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절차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 2018년도 6월 정도에 저희가 우리 도토리 강아지를 한국에서 입양을 했었고요. 캐나다에서 입양을 할 수도 있었는데 한국에서 굳이 캐나다까지 입양을 한 이유는 캐나다에는 저희도 한번 찾아봤었는데 그렇게 다양한 종류의 개가 많지 않았었고요. 그리고 좀 대형견들이 많았어요. 저희는 좀 그렇게 큰 개는 또 개도 이제 캐나다에서 처음 키우는 거다 보니까 너무 큰 개는 좀 무리가 될 것 같아가지고 좀 부담스러웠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찾다 보니까 한국에 유기견 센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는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라는 그런 문구를 받고 또 유기견에 대해서 입양을 했을 때 그런 좋은 점들 이런 여러 가지 광고들을 봤어요. 그래가지고 사지 않고 입양을 하기로 했죠. 근데 이제 물론 입양을 하는 데 있어서 돈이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워낙에 한국에 유기되는 개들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정확한 수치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한국에는 그렇게 막 버려지는 개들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안락사시키고 한 해 죽는 강아지들이 엄청 많다고 해요. 이렇게 버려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저희도 카페에서 알아보다가 네이버에서 좀 검색을 해봤더니 그런 유기견을 소개시켜주는 그러니까 유기견 봉사 활동하는 그런 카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유기견들을 이제 구출을 해가지고 이렇게 캐나다, 독일, 미국 등지에 입양을 많이 보낸대요. 워낙에 캐나다 사람들도 그렇고 이제 미국에 사는 사람들도 그렇고 워낙에 개들을 사랑하다 보니까 또 한국에서 그렇게 버려지는 강아지들을 그런 소식들을 많이 듣는데요. 그래가지고 한국에서 입양을 실제로 많이 한답니다. 외국인들도. 그래서 저도 한번 이제 나름 좋은 일 하는 차원에서 한국에 그렇게 버려지는 개들이 많다고 하는데 그 개들 가운데 하나를 골라가지고 여기까지 캐나다로 들여왔습니다.
그래서 캐나다에서 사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강아지를 한국에서 버려진 강아지들을 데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한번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한국에서는 그 매해 약 10만 마리 정도의 강아지들이 유기되어 있고 유기되고 그 중에 5만 마리가 가족을 못 만나서 안락사되고 이렇게 자연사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국에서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아봐가지고 봉사활동 하시는 분한테 연락을 했어요. 처음에는 한국 전화번호고 해가지고 연락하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저희 어머니께 부탁을 드려가지고 그분께 연락을 드려가지고 제가 이제 연락을 하게 됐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자세히 알려주시더라고요. 캐나다에서 사시면서 그 한국의 유기견들을 그 입양하고 싶으신 분들은 첫 번째로 그 캐나다 카페가 있는데 그 네이버 카페입니다. 그 네이버 카페에 캐나다 개편한 세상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제 매니저 은킴님이라고 은킴님이 운영하시는 그 카페가 하나 있어요. 이제 거기에 이제 가입을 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은 그 은킴님이 여러 가지 자세한 답변을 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서의 카페는 사단법인 고유거라는 그 유기동물과 함께하는 aniband라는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거기 또 검색을 해서 보시면은 실제로 제가 이제 여기에 들어가가지고 이제 여기에 슈나마묘님이라는 분하고 연락이 돼가지고 그분이 여러 이제 유기견들도 소개시켜주고 또 사진들도 많이 보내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그 가운데 사진들을 본 다음에 그 가운데 그 도토리라는 제 강아지를 입양을 시킨 거거든요. 도토리는 실제로 그 사람들이 많이 물어봐요. 그 견종이 어떤 견종이냐 물어보는데 도토리는 사실 믹스견이거든요. 그 정확한 믹스는 모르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시바견하고 corgi가 이제 믹스가 된 것 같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한국 분들은 그렇게 개가 믹스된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믹스된 개를 이제 똥개라고 부르죠. 그런 개들은 사실 안락사도 많이 시키고 버려지기도 많이 버려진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도토리를 입양을 하게 됐어요. 그 슈나마미님이 보여주신 그런 사진들을 본 가운데 또 그 캐나다 사시는 분들이 이제 네이버 그 사단법인 고유거 aniband라는 카페에 들어가셔가지고 게시판을 보시면은 그 입양 가야 할 아이들이라는 게시판이 있어요. 그래서 그 게시판을 보시면은 이제 개들이 쫙 나와 있습니다. 그 다 유기견들인데 이제 구출된 강아지들이에요. 그 보호센터에서 보호가 되고 있고, 그래서 이 중에 이제 마음에 드시는 유기견을 골라가지고 담당자분께 연락을 드리면은 그 담당자분이 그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연락이 되면은 이제 비행기로 이제 들어오게 돼 있거든요. 비행기로 들어오는데 수송비가 좀 비싸요. 뭐 만약에 그래서 이제 유기견 봉사센터에서 이제 한국에서 이제 그 캐나다 또는 뭐 미국 등지로 가시는 봉사자분들을 많이 구합니다. 왜냐하면은 그 봉사자분들과 함께 비행기 그 기내에 같이 타게 되면은 비용이 한국 돈으로 10만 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기내 수화물로 들어올 경우는 한 25만 원 이렇게 되는데, 만약에 봉사자를 못 찾아가지고 만약에 그 수화물로 그냥 강아지만 보내면은 그게 이제 비용이 1,000불 이상이 들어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봉사자를 구하다가 구하다가 결국은 끝내 못 찾았어요. 이제 도와주신다는 분이 있었는데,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그 날짜가 어떻게 잘 안 맞아가지고 너무 그때가 이제 여름 직전이었는데 너무 더워지면 걔가 그 비행기 안에서 그 실신할 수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오시는 분이랑 날짜가 안 맞아가지고 저는 구하지 못했고, 저를 도와주시기로 했던 분은 다행히도 또 다른 그 유기견들을 캐나다로 데리고 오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마우셨던 분이고요. 어쨌든 저는 구하지 못해가지고 저는 따로 1,000불 정도를 비행기 수화물로 값으로 내고 이제 데리고 왔거든요. 그래서 총 들어간 비용이 비행기 수송 비용 1,000불 정도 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담당자분께 그 한 등록비라 그래야 되나? 그런 이제 우리가 이제 강아지를 데리고 오면은 그냥 그 한국에서 보내는 게 아니고 그 수의사님을 거쳐가지고 여러 가지 중성화 수술, 뭐 마이크로칩, 뭐 그런 각종 질병 예방 주사 그런 걸 모든 걸 마치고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걸 마치고 오는데 비용이 한 한국 돈으로 20만 원, 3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것도 많이 모자라가지고 한국에서 봉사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봉사 금액을 돈을 걷어가지고 그 개 유기견들한테 많이 쓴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고마운 그런 내용들이죠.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 정도 돈이 들어가요. 그래서 데리고 오는 비용, 그래가지고 또 왔을 때, 이제 저는 캘거리 사니까 캘거리 공항에 왔을 때 이제 제가 가가지고 뭐 들여오는 수속 비용 해가지고 총 1,500불 정도 썼던 것 같아요. 뭐 어떻게 보면 비싸지만 좋은 뜻으로 생각하면은 워낙에 이제 죽을 운명이었던 그런 강아지들인데 제가 데리고 온 거니까 그렇게 좋게 생각하면 1,500불이 아깝지 않죠. 그래가지고 지금은 도토리와 함께 사진과 같이럼 잘 지내고 있고요. 앞으로도 우리 도토리와 함께 행복하게 살 예정입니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 유기견들을 이제 그 한국에서 많은 봉사자분들이 도와주시고 계시고, 또 제가 이제 저도 입양을 시켰지만 많은 캐나다 및 미국 각종 외국에서 그 각 외국에서 한국 입양 유기견들을 이제 입양시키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좋은 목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제 제 방송을 이제 워킹홀리데이 분들도 보시고 뭐 여행하시는 분들도 보시고 그러시는데 확인을 하시게 되면은 꼭 좀 그 네이버 카페 aniband 지금 자막 나가는 것처럼 애니밴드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꼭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실예로 그 이상화 선수죠. 스케이트 이상화 선수도 이 카페를 이용해서 봉사활동을 하셨었고요. 꼭 많은 봉사 인원들이 필요하니까 가능하신 분들은 꼭 좀 부탁을 드릴게요. 그 비행기 내로 이제 같이 강아지랑 들어오게 되면은 워낙에 가격이 싸니까 10만원 정도밖에 안 하니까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 입양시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꼭 좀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그 유기견, 한국에서 유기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그 카페에 꼭 가입하셔가지고 거기 나와 있는 정보들 확인하시면서 담당자분하고 연락을 하시면은 굉장히 반갑게 맞아주실 거예요. 그리고 캐나다에 사신 분들은 또 특히 여기 캐나다 카페, 그 캐나다 개편한 세상이라는 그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은킴님한테 연락을 하시면은 또 그 은킴님도 여기 캐나다 담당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좋은 정보들을 많이 알려주십니다. 네, 그러면은 감사하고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